네, 어, 안녕하세요. 네, 김종진이라고 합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참깨를 육묘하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네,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자라서 지금 이제 이식기로 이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보이시겠지만 그 이게 뭐 지 혼자 그냥 가서 심고 있을 정도로 아주 편리하게 작업이 잘 되고 있고요. 어, 이제 요게 지금 수직계라는 품종이고, 어, 지금 이제 한, 한 이십육 일 정도? 예, 이십육 일 정도 큰 거예요. 예, 컸고, 그, 모르겠습니다. 이게 우리 농업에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이 이식, 지금 두둑 만드는 것들은 우리가 이식기를 쓰기 위해서 뭔가 특별히 뭔가 가공한 건 아니고, 어, 농업인이 직접 지금 농사 짓고 계신 그냥 현장에 와서 우리 직원들이 그냥 실습해보는 정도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거 한 삼백 평 정도 되고요. 어, 우리가 지금 이제 몇 번 정도 준비했냐면은 만 번 정도 준비했어요. 만 번 정도 준비했고, 그걸 지금 심어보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어, 결주율도 그렇게 높지 않고 잘 심어지고 있어요. 어, 이 지금 농업인 한 분이 이제 직접 계속 운전해 보시더니, 아, 내년에는 어, 기계 이식을 위해서 뭔가 나도 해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농업기술센터 여러 지역에 이제 산지에 있으면서, 어, 기계를 가지고 있지만 결국 빌려 쓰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존의 농업인분들이 농사의 방법이라든지 어떤 기술들을 기계에 맞추지 않기 때문에 빌려가지 않거나 계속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계들을 빌려 쓰시려고 하시면 뭔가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걸 조금, 어, 기계에 맞춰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어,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 참깨가 굉장히 잘 심어졌어요. 두둑이 뭐 그렇게 만들어, 잘 만들어지진 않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잘 심어졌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네. 이게 이제 오늘 심어 놓으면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오기 때문에, 어, 잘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마 여러분들 계시는 농업기술센터에서도 이런 장비들이 있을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밭농업 기계화에 조금 더 우리가 다가가면 농업인들이 좀 편안한 농촌 생활을 하고 퇴직할 때는 조금 더, 어, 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이제 저희들은 그 요, 지금 보시는 요게 전자동 이식기입니다. 전자동 이식기는 지가 직접 뽑아서 심어요. 예, 뽑아서 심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전자동 이식기의 뭐 단점이라고 해도 특징이라고 해야 되면 뭐 어떤 게 있냐면, 어, 육묘를 잘해야 돼요. 육묘를 기계에 맞춰서 딱 잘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 아마 좀 이쪽 쪽으로 좀 하셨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어, 키가 좀 큰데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키가 좀 큽니다. 그래서 뽑는 것도 있거든요. 예, 뽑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아마 키가 조금 더 작다면은 이거보다 더 잘 심어질 겁니다. 그래서 육묘 잘해야 되는 거, 그 다음 비닐을 잘 씌워야 되는 거. 비닐도 팽팽하게 씌우면서 두둑을 똑바르게 만들어야 기계를 잘, 예, 잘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농업 현장에서 직접 이게 임대 장비를 가지고 저희 직원들이 먼저 공부가 되어 있어야 농업인한테 설명을 할 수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하세요.
어.
네, 잘 심어졌죠? 예, 이거 지금 저, 지금 저기 저쪽에 여러분 보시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하시는 분들이 뭐 특별히 뭐 오랫동안 교육을 받는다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오늘 처음 운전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예, 운전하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잘 하고 있어요. 보시면 지금 여기 보면 어, 지금 보이시겠죠? 콩이 또 심어져 있습니다. 콩이. 예, 콩이 또 심어져 있습니다. 그죠? 예. 이 콩은 이제 반자동 이식기로 심은 거예요. 키가 많이 크죠? 그죠? 키가 많이 클 겁니다. 키가 많이 클 텐데, 이거 보이시죠? 예, 반자동 이식기로 심은 거예요. 그래서 반자동 이식기는 뭐냐면은 사람이 손으로 뽑아서 개공구에 딱 넣으면은 지가 알아서 탁 내려가면서 탁 심는 거예요. 그게 반자동입니다. 사람 노동력이 조금은 필요로 하는 건데, 요것의 특징이 뭐냐면 일본 기, 일반적으로 기존에 여러분들이 하셨던 그 육묘 방법, 재배 방법 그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키가 약간 큰 상태에서도 어, 식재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면 좀 키가 크죠, 그죠? 예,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키가 많이 크죠? 예, 조금, 예, 좀 흔들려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예, 이렇게 키가 큽니다. 키가 크죠, 그죠? 예, 키가 커도 어, 반자동 이식기는 식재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여기 어, 여러분들 보이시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지금 흰 콩이고요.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검은 콩인데, 저번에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검은 콩은 지금 뿌리를 자르고 줄기를 잘라서 보시면 지금 두 줄기가 올라가고 있죠. 떡잎 사이로. 예. 요게 아마 어, 그, 뭐, 이 적심, 예, 콩은 이제 어느 일정 크기가 됐을 때는 적심을 해줘야 된다는 그 전문가들의 말씀이 있는데, 그걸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어떻게 될지 또 중간중간에 또 올려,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드리고, 우리가 수확할 때 아마 이 농업인 씨앗을 빌려서 저희들이 했기 때문에 아마 그 수량도 아마 비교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거나 뭔가 우리가 첨가되지 않은 재배를 하면서 시작할 때 그것만 딱 해줌으로 인해서 어떤 수확량이 차이가 있는지, 어떤 재배 방법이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현장에서 우리가 알아보고 그렇게 한번 해서 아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년에는 우리 지역에 이런 이식기를 통해서 밭작물을 하는 기회가 많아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농업인들이 아 그래 되는구나, 어휴 되는구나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해주신다면 생길 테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가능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어 뭐 여러 가지 지역적으로 어려움이 있고 재배 방법이 다르다 하는 것도 있겠지만, 앞으로는 지금 노동력이 없기 때문에 노동력이 어느 정도 없느냐 하면요, 우리가 해방 당시에 전체 인구에서 농업 인구가 칠십오 퍼센트쯤 됐다 그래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전체 인구의 농업인이 이백사십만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오 퍼센트 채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 인력을 가지고 국토에 있는 농사를 다 지으려고 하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결국 우리가 밭작물 기계를 잘 활용해서 농업, 밭농업 기계를 잘 이제 재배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야 되고요. 거기에 농업인들이 도와주셔야 되고, 거기에 발맞춰서 우리가 농기임대사업소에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기계, 또 현장에 해볼 필요로 하는 기계들을 또 구입을 해서 적재적소에 구입을 해서 투입을 해서 뭔가, 어, 농업인들이 좀 재미나게 농사 지을 수 있도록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어쨌거나 저희들은 이제 이 삼백 평을 다 심을 거고요. 어, 다 심고면 또 저녁 먹으러 가야 되겠죠. 예. 예. 어쨌건, 예. 어, 오랜만에 얼굴 뵙는 분도 계시고요. 합니다. 어쨌거나, 뭐, 여러분들 지금 농업 현장에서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어, 우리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런 어떤 어려운 부분을 찾아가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옆에서 계속 도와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으면 기술센터나 어떤 농업기술, 그 농기임대사업소에 가서 상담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서로 이야기하다 보면 그 중간에서 기계하고 작물의 중간에서 뭔가 어, 해결점을 찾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요게 또, 어, 잘 키워서 수확할 때 저희들이 또 한번 여기 찾아와서, 어, 여러분들께 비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지금 오, 유월 이십오일이죠. 예, 유월 이십오일이고, 그, 이거를 수확할 때 저희들이 와서 한번 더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월 이십오일이고 삼백 평을 지금 식재를 했고요. 할 거고요.
만 번을 갖고 왔습니다. 만 번을 가져와서 한번 전국 직원들 전체가 한 번씩 다 경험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교육이라는 것이 이런 거거든요. 현장에 와서 뭔가 해서 보는 것이 농업인들하고의 어떤 상담이라든지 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여유가 되신다면, 저도 뭐 여유가 돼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만 어, 시간이 되신다면 이런 것들을 한번 현장에 가서 농업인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